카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바로 스프리건 레퀴엠으로 오늘도 할 건데요. 스프리건 레퀴엠으로 무엇을 할 것이냐? 스프리건 레퀴엠은 이 아래 드라이버를 빼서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빼고 꾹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누른 다음엔 돌려야 되죠. 하지만 저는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이 뾰족 이만큼 튀어나와 있는 상태에서 한번 돌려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스태미너든 공격이든 방어든 상관이 없습니다. 대신 방어가 제일 잘 될 것 같아서 저는 방어 모드를 이렇게 꾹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회전으로 맞춰 놓았고요. 이렇게 그립도 끼웠습니다. Ready set 3, 2, 1, go! 오, 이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방어 모드 아래 드라이버 소리도 좀 이상한데요. 아, 회전력도 정말 약합니다. 이게 고장이 날 수도 있습니다. 아, 어떡하죠? 여기 이렇게 금이 가고 말았어요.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금갑니다. 하지 마세요. 아, 이 영상은 오늘 안 되겠네요. 이거 금가네요. 아, 금이 가긴 가는데요. 다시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아, 좀 무언가가 묻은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금이 간다면 이 개조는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 사기 금지 개조라는 겁니다. 제가 하는 것. 3, 2, 1, go! 슛! 이상한 움직임을 이번에도 보여주고 있죠. 이번에는 다행히 나질 않았어요. 아, 이게 이렇게 돼버립니다. 더블 이렇게. 그럼 이번엔 스태미너 모드로 한번 돌려볼게요. 됐다. 스태미너 모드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슛! 어? 스태미너 돌리기가 아주 잘 돌아갑니다. 아, 떨어지면서 충격으로 인해 들어갔을까요? 오, 들어갔습니다. 이 아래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공격도 안 해볼 수가 없겠죠. 공격 모드 바로 한번 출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 모드. 만약 이게 다 통과를 한다면 한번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인 파브닐과 딱 세 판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슛! 이번에도 좀 이상한 움직임을 보여주는데요. 아, 이번에도 더블이 되었습니다. 이제 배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 모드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 모드 우회전 대 드레인 파브닐과의 대결입니다. 드레인 파브닐은 에인 너싱 오리지널 조합으로 조합을 해놨고요. 한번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방어 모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베이는 기다림입니다. 아닌가? 아직 누르지 않았습니다. 절대로 누르지 않았어요. 금지개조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태미너인 드레인 파브닐 먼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슛! 오, 슛! 오, 방어 모드로 쑥 들어갔나 봅니다. 두 베이 다 흡수를 하고 있죠. 이거 끝내고 첵스초코 먹방 할 거예요. 아, 드레인 파브닐 승리를 했습니다. 첵스초코 먹방 하지 말까요? 네, 하지 맙시다. 그럼 뭐 하지. 아, 갑자기 안 하고 싶네요. 왠지 카메라가 빠지거나 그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갑자기. 불길한 예감이 든다 그러죠. 총 3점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배틀토인처럼 이렇게 더블 듀오라 그걸 하려고 했는데 고무줄이 풀려가지고 자꾸 제가 금지개조를 하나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제가 생각해낸 거예요. 3, 2, 1, 슛! 오, 둘 다 스태미너죠. 오, 버스! 레전드 드레인 스프리건 레퀴엠의 승리입니다. 아까 드라이버가 날라오면서 제 새끼손가락을 쳤거든요. 근데 드라이버가 실종, 아, 여기 있었군요. 여기 있습니다.
세 번째 배틀, 여기서 드레인 파브닐이 승리를 한다면 여기서 드레인 파브닐이 이기면 승리를 하는 겁니다. 4회전 대 5회전으로도 불구하고 스프리건 레퀴엠이 드레인 파브닐을 보스턴했습니다. 3, 2, 1, go 슛! Go 슛! 누가 이길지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어? 누가 되돌았죠? 잘 모르겠네요. 무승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1층 처리 안 할게요. 3, 2, 1, go! 아, 카메라가 쓰러졌네요. 카메라가 잘 못 버팁니다. 3, 2. 이번에는 축을 안 뺐네요. 공격 모드 어택, 죄송합니다. Go 슛! 아, 이번엔 금지 개조가 발동을 하였습니다. 더블 기호로요. 아, 스프리건 레퀴엠이 졌습니다. 드레인 파브닐이 지금 2점이죠? 2점인 상태인 드레인 파브닐 2대2입니다. 아, 아니죠? 스프리건, 아니군요. 이번에도 방어 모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 모드로 축을 안 넣은 상태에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에이터는 제가 바라는 꿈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열심히 해서 나중에 크리에이터가 꼭 되고 말 겁니다. 3, 2, 1, go 슛! 이번에도 발동을 했습니다. 아, 레퀴엠이 졌습니다. 아, 레퀴엠이 지고 말았네요. 드레인 파브닐이 3점으로 승리를 하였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스프리건 레퀴엠의 축을 넣지 않고 축을 뺀 상태에서 돌려 배틀을 해보았는데요. 어떤가요? 좀 센 것 같나요? 여러분들은 한번 해보시고 뭐 댓글에 추천 개조 해주세요. 갓발키리 레전드 스프리건, 스프리건 레퀴엠, 그리고 드레인 파브닐 에그 이그드라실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셔서 금지 개조를 이렇게 댓글창에 쳐주시면 그 금지 개조를 제가 뽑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